자, 이번 주말간에 알트코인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 줬습니다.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지금 진입을 못하셨다고 하더라도 저는 아직은 늦지는 않았을 거다라고 좀 차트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알트코인들 어떤 걸 또 담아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실상 제가 알트코인에 집중을 하고 있는 이유가 비트코인이 여기서 추가적인 반등분을 보여주더라도 그 반등이 그리 크지는 않을 수도 있겠다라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인데, 자, 오늘 비트코인 주봉, 월봉 그리고 알트코인 관점에 대해서 영상 준비했으니까 오늘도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정보 받아가시면 정말 많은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게 알트코인이다 보니까 비트 말고 알트를 먼저 이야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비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저번 주 금요일날 영상에서 다뤄드렸던 게 알트코인 상승 패턴이랑 반대로 지금 조심해야 되는 알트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알트코인 189개 중에서 6월 넷째 주에 고점을 넘긴 알트코인 9개, 제가 전부 다 상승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트코인을 상승을 받던 이유가 비트코인 dominance 때문이었는데, 비트코인 dominance는 금요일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자, 과거 17년도랑 18년도 차트랑 비교를 해봤을 때 다양한 스테이블 코인, NFT, 메타버스, AI 등을 포함해서 비트코인에 대한 영향력 자체가 17년도, 18년도랑 현재 구간이랑 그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추가적인 반등분이 나와주더라도 해당 자리에선 일봉 기준으로 계속해서 윗꼬리를 달아주고 내려올 수 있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구간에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져주는 움직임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자, 그 이유는 알트코인으로 거래량이 일부 들어와 주었기 때문인데, 현재 지금 알트코인으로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이캐시로 거래량이 1조씩 그 자금이 들어와 주었기 때문입니다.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알트코인들 패턴들이 주말에 고점 자리를 넘겨준 코인들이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더리움 클래식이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가격 이후에 주말간에 해당 자리부터 플러스 거의 한 20% 가까이 상승분이 나와줬던 것 같습니다. 추가로 토요일 아침 일찍 공유드렸던 알트코인이 주목해볼 만한 코인들 제가 전달드렸었는데, 다행히도 주말간에 제가 지금 전달드렸던 이런 알트코인들 안에서 상승분이 괜찮게 나와주었던 것 같은데, 혹시라도 아직도 비트갱스터 관종회방 입장 안 하신 분들께서는 오늘도 유튜브 고정 댓글에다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링크 눌러주시면은 텔레그램 방으로 바로 입장할 수 있으시니까 오늘도 유튜브 고정 댓글에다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아직도 입장 안 하신 분들께서는 링크만 눌러주시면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링크 누르시고 비트갱스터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고 정보 받으시면 투자에 정말 많은 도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현재 조심해야 하는 코인들은 일봉 캔들 기준으로 지금 보시는 이 검정색 실선인 21선 아래로 캔들이 빠진 코인들은 제가 조심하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이유는 과거에도 제가 계속해서 좀 입에 닿도록 말씀을 드렸지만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알트코인들은 일봉 캔들 기준으로 21선을 따라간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지금의 21선 위에 있는지 혹은 아래에 있는지가 그 추세를 결정짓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사실 스윗코인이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로 들고 계시는 분들보다는 앞으로 관심을 갖고 매수를 담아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수익코인이 해외와 국내의 시간 차이는 어느 정도 있었지만 국내에서도 이 5대 거래소를 동시 상장된 코인이기 때문에 아직 차트로 무조건 상승이다 혹은 21선 아래에서 계속해서 저항받고 있으니까 무조건 하락이다 라고 단정짓기도 어렵겠지만, 단지 진입을 하게 되신다면은 일봉 캔들 기준으로 21선 위로 올랐을 때 그때 우리가 관심을 갖고 진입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이런 코인들이 한번 치고 올리기 시작하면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캔들을 만들어주면은 또 정말 크게 올릴 수 있는 코인입니다. 부디 기준을 잘 잡고 매매를 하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리겠고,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계속해서 그 근거들을 설명해서 좀 전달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궁금하신 게 지금이라도 잡아볼 만한 코인들은 뭐가 없을지가 궁금하실 텐데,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번 주 전략은 저번 주 주말에 나온 일봉 캔들에서 거래량이 터트린 alt들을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제가 저번 주에 전략으로 말씀을 드렸던 코인들이 2주 전에 나왔던 지금의 고점 자리를 넘기는 알트코인들이 추가적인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결과적으로는 그 고점 자리를 넘긴 알트코인들이 일봉 기준으로 이번 주말간에 그 거래량이 가장 최근에 나왔던 캔들 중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 말고도 지금 상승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 더그래프도 동일하고, 더그래프도 이번에 주말에 고점 자리를 넘긴 코인들이 거래량이 터진 alt들, 더그래프 말고 셀로도 동일합니다. 셀로도 고점을 넘겨주면서 거래량 한 번 더 터트리는 상승이 나와주었고, 셀로 말고도 그 다음 코인이 뭐 스토리지도 당연합니다. 스토리지도 저번 주 고점을 한 번 더 넘겨주면서 거래량을 터트려줬는데, 왜 제가 하루 이틀 전에 나온 저번 주 주말에 나온 이 주말 거래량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제가 5일 전이었죠. 5일 전일 때 비트코인 캐시 대장코인 매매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알트코인 급등 패턴은 항상 동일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 간단하게 좀 보면은,
자, 그럼 다시 비트코인 캐시로 돌아와서 제가 지금 아니면 매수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가
자, 제가 지금 아니면 매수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통 암호화폐 시장 안에서 한 번 올리기 시작하면 무섭게 올리기 시작하고 올렸던 그 가격 범위가 주식시장이랑은 전혀 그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눌렸다가 사야겠다라고 했을 때는 그 기회가 이미 늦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잡아드렸던 게 거래량이 터진 양봉을 기준으로 잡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비트코인 캐시랑 같이 비교해서 전달드렸던 게 솔라코인이었죠. 그래서 솔라코인 같은 경우도 결과적으로는 그 양봉 거래량의 지금의 이 기준, 양봉 거래량 기준을 깨고 내려왔을 때는 눌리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빠질 수 있는 그 자리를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일봉 캔들 기준으로 거래량이 터진 알트코인들이 집중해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물론 거래량이라고 하는 지표 자체가 완벽한 후행성 지표이기 때문에 거래량은 뒤따라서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가지 좀 예시로 들을 수 있을 만한 코인이 뭐 아발란체 같은 코인도 보면, 자, 여기서 과거에 23년도 3월 17일에 처음으로 일봉 캔들이 21선을 올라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해당 자리를 계속해서 딛고 지지 받아주고 반등이 나와줬을 때 거래량을 키우면서 올려줬는데, 이 거래량 자리, 자, 지금의 양봉 자리를 깨고 내려왔을 때 이때 대응을 안 하고 계속해서 홀딩했다면, 자, 지금 차트는 너무 또 결과적이기 때문에 좀 차트를 좀 지워서 봤을 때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양봉에서 터진 거래량 자리를 깨고 내려왔음에도 계속해서 홀딩 했을 때는 눌렸다가 다시 상승을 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하염없이 빠지는 그 차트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만약에 25,000원, 대략적으로 한 25,000원 자리에서 이때 분명 이 거래량을 넘기는 양봉 자리가 나와주면서 이 고점 자리를 넘겨줄 거야, 나는 계속해서 홀딩 할 거야 라고 했다면 그때는 뭐 차트가 아니라 mainnet, hard fork 혹은 뭐 파트너십 이런 걸로 기준을 잡아야겠죠. 그때는 가격이 아니라 기간으로 기준을 잡아야겠죠. 대신 결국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예측으로 하는 매매가 아니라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차트적인 부분으로 대응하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은 거래량이 터졌던 그 양봉 자리를 기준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그 타점이 나올 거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면 지금 올라와주고 있는 코인들도 사실상 뭐 더그래프도 일봉 기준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나와 주었었고 일봉 기준으로, 그리고 셀로도 동일합니다. 셀로도 거래량 터트려줬고 블러, 뭐 스토리지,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양봉이 단양봉, 양봉이 짧은 양봉이기 때문에 이런 건 오히려 손익비가 더 좋겠죠. 지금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코인들은 충분히 많이 자리가 열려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들을 좀 잘 보시면서 매매 진입하시는 게 좀 괜찮은 근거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좀 비트코인으로 넘어오면은 비트는 제가 오르더라도 크게 오르기가 좀 어려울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저번 주 토요일날 마감된 월봉을 보면, 자, 6월달의 월봉은 아주 긍정적입니다. 직전에 음봉 자리를 넘겨주면서 완전한 양봉의 형태로 마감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상 월봉 말고 조금 더 작은 프레임의 캔들을 봤을 때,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주봉에 대해서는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고점 자리 31K라는 고점 자리를 넘겨줬지만 이 매수세가 따라오지 못하면서 RSI상으로 현재 구간에서 눌려준다라고 하면은 크게 한 번은 눌려줄 수 있는 그 자리에 있습니다. 지금은 비트가 올려준다라고 하면은 주봉상 현재 자리에서 장대 양봉을 등을 지고 추가적인 반등이 계속해서 좀 나와야 되는 구간으로 보고 있고, 그게 아니더라도 현재 구간에서 어느 정도의 횡보 구간을 가져주면서, 자, 이전에 나왔던 것처럼 이 횡보 구간을 가져주면서 RSI를 한 번 더 올려주고 고점을 넘겨주는 그 자리가 나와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지금 구간에서는 이 고점 영역대를 한 번 더 여기서 횡보시켜주면서 한 번 더 올려주는 상승에서 이 RSI 지수를 죽여주고 추가적인 반등이 나와줘야 할 거라고 보고 있고, 제가 그 반등분에 있어서는 조금은 반등이 조금 나오더라도 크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첫 번째 이유가 테더 dominance 때문인데, 제가 저번에도 테더 dominance가 현재 구간에서 자, 이 채널의 하단부를 테스트하라고 하는 그 움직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결과적으로 여기서 추가적인 테더 dominance가 하락분이 나와주더라도 지금의 노란색 추세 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텐데, 현재 구간부터 테더 dominance 하단부까지 나온다라고 하면은 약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3% 구간입니다. 그럼 반대로 비트코인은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와줄 텐데, 여기서 비트코인이 플러스 2에서 플러스 3% 반등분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대략 31.5K부터 32K입니다. 31.5에서 32K. 두 번째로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dominance 때문인데, 현재 dominance가 17년도라 18년도 이 구간까지 차트를 올려놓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비트코인 dominance 역시도 추가적인 하락분이 충분히 열려있을 수 있는 자리고, 지금은 비트코인보다는 알트코인에 조금 더 좀 초점을 맞춰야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알트코인 기준에서는 제가 4시간봉 기준에서 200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충분히 그 알트코인, 지금은 비트가 횡보만 보여주더라도 알트코인들은 충분히 그 가격 펌핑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200일선이 현재 가격 기준에서는 27.8K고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상승을 하게 되면은 지금의 이 하단부 라인을 돌파 봉 마감하면서 추가적인 하락분이 나오는 자리라 비트코인 하방 기준에 있어서는 4시간봉 200일선인 27.8K를 깨지는 자리에서는 제가 긴급 브리핑이라도 여러분에게 좀 빠르게 좀 올려드릴 테니까 비트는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지금은 알트코인 제가 잡아드렸던 그 기준 안에서 좀 매매를 잡아가시는 걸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브리핑으로 전달드리고 추가적인 브리핑은 비트갱스터 관종음악에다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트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